청장은 자신의 아들이 하버드에 합격한 것을 장 대표 덕분이라고 말하며 만족감을 드러냅니다. 그러나 리콜 요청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말로 자신들이 관여한 일에 문제가 있음을 암시합니다. 장 대표는 데려다 키운다고 다 자식인가요? 예쁜 짓을 해야 자식이죠 라며 냉혹한 태도를 보입니다. 이후 청장은 장 대표에게 부탁받은 사건을 언급하며 일이 너무 커지는 것을 우려합니다. 특히 관할서의 형사와 건강만 의원의 아들 사망 사건이 언론에 노출될 것을 걱정합니다. 장 대표는 귀찮은 일은 제가 조용히 처리할게요 라고 안심시키며 검거 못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죽이면 되잖아요. 죽으면 검거를 못하니까라는 섬뜩한 말로 사건의 방향을 제시합니다. 마지막으로 장 대표는 개들 잡아서 그냥 저한테 보내시기만 하세요라고 지시하며 통화를 마무리합니다. 이 짧은 대화는 아이쇼핑의 주요 인물들 사이에 얽힌 어두운 비밀과 앞으로 벌어질 사건의 심각성을 예고하며 긴장감을 고